안녕.
안녕하세요. 첫 영상, 전 영상, 전 영상.
안녕하세요, 고근입니다.
저희 멤버, 아니, 제 멤버 고군이랑 함께 오늘 첫 영상은 잼못타인데 왜 이렇게 아우 뭐야.
뒤로 가기.
초보자랑 초보자가 타워를 하면 생기는 일.
키.
난
나 그, 나 여태껏 회오리는 걷더니 하네 요즘.
알아. 아, 나!
너 태초지? 나 떨어진 거 봤어.
아, 나 패드로 하고 싶어.
여기에서 떨어졌지?
잠깐만. 그냥 바꾸자, 우리.
아, 왜?
아, 한번 바꿔보자.
아니.
예? 바꾸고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?
아, 너 그럼 너 태초로 내려와.
오케이.
여기에서 같이 시작하자, 스피드로.
오케이, 이제부터 이게 지금 점프하고 있는 사람이 고곤이고요. 아니, 고곤이래. 깅이고요. 저 점프하는 사람이 고곤입니다. 바꿔서 해보기 콘텐츠로 그냥 바꿨습니다.
준비, 시작.
시작.
너 워룹 할 거야? 굳이?
성공.
아, 진짜.
아, 뭐야. 패드가 더 잘 되네. 다음 영상은 그냥 패드로 보자.
아니, 걸렸는데 계속 너 여기에서 막혔어.
다시. 와, 여기 잘 보인다. 너의 시점이. 너가
내 핸드폰도 잘 되잖아.
건 몰라.
야, 너 어딘데 지금?
나 여기 두두두두.
나도 두두두두야 이놈아.
어.
떨어져라 떨어져라.
아, 절대 안 떨어져. 나 두두두두 얼마나 잘하는데.
백. 나 떨어질 뻔했또.
피피피피피 피 피가 없어. 어?
너 떨어졌지? 너 죽었어?
안 죽었어.
너 떨어졌다. 아! 난 떨어졌어.
아,
그거 나 여기야. 키. 너 거기에서 뭐해?
아, 맘에.
키. 나 지금 다 두두두두.
두두두에서 떨어져라. 두두두에서 떨어져라. 두두두.
응, 안 떨어져.
헤이.
너 밑에 바로 있다 너.
나 올라온다. 구경하지 마라.
어쩌고 못생긴 놈이 따라온다.
어차피 너 거야.
너 말한 거야 현, 현실로.
그럼 너도 못생겼어.
뭔 소리?
둘, 둘 다 못생겼어.
인정. 아, 겁나지. 야, 너 거기에서 뭐하냐?
응. 태, 와, 태초마을이야.
아, 겁나 웃기네. 저기 잼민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데지 너. 야, 그 순서 어디였더라? 여기 다음에 어디였어?
웬, 웬, 웬.
웬, 웬,
아, 너 거 말해주자가.
오.
웬, 웬. 왼쪽, 왼쪽.
여기 어디야? 그 오른쪽으로 가기 아니야.
에이. 아. 아, 뭐야? 너 왜 이렇게 잘해?
오랜만에 하는데 나 왜 이렇게 잘하지?
점프. 와, 태초마을이야. 나 그냥 컴퓨터로 할래.
야. 야, 실력 차이라니까.
컴퓨터.
아! 나 태초야.
알았어, 내가 조용히. 그럼 지금으로부터 십, 십 분 동안 누가 가장 먼저 끝, 마, 가지, 가장 많이 올라왔는지 대결. 어때? 어때?
아, 뭐를 왜 안 돼?
헤헤. 아까 내가 워로 성공한 건
떨어져. 아, 태초다? 좋겠지.
안 좋겠어.
<laughs>
안 떨어지고 싶어.
키읔. 떨어져라, 죽어라, 죽어라.
야, 니가 저주를 걸었다.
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아, 진짜 태초로 한대?
웃음소리 왜 저래? 너 어디야?
나, 나 너 바로 뒤야.
어.
하이요.
빨리 가. 빨리 가. 빨리 가. 안녕하세요.
잡아라. 너가 성공할 수가 있을까?
나 성공했어! 아니, 너 왜 밀어?
아, 아니다. 여기 미는 기기, 미는 기능 없어.
너 밀었어.
여기 사람이랑 같이 이렇게 반사되는데.
아니, 나 저기로, 너, 나 저기로 갔었는데 너 머리, 너 머리 박고 떨어졌어.
아니, 무슨 소리야. 여기 머리 박는 기능 없어.
사람 소리야. 있어.
어, 없어.
있어.
없어.
있어, 이놈아.
없어.
있어, 녀석아.
없어.
있어, 이놈아.
어, 없어.
있어.
없어.
있어. 실력 차이.
없어. 어, 아니야. 아니야. 너 운차이.
뭔 소리?
어, 운차이야. 오, 왼, 오, 오. 오른쪽.
너 벌써 거기야?
어. 자, 현재 팔 분 남았습니다.
아, 뭔 소리야?
어, 무슨 소리예요?
살려줘. 나 지금 나 두두두야.
네, 축하해요.
어, 나 떨어질 뻔했어, 태초로.
조세, 조!
키.
와, 태초마을이야! 아!
<laughs> 아, 겁나 웃기다. 아! 오, 오, 오!
안녕하세요.
나 태초로 떨어질 뻔했어.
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아, 왜 내 발 건드려?
다 같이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그럼 너 어둠이 사.
어?
어둠이.
응, 알겠어. 살게.
야.
어?
야.
아, 맞다. 너 거지? 너 걸로.
그럼 나도 산다.
어, 어차피 내 거에 로벅스 없어. 아, 맞다. 내 계정이지? 아, 맞다. 나 엄청 많지. 망했.
오! 떨어지 마.
구매 안 했어. 나 구매 안 했어. 여기 뜬 거야.
야!
나 안 했어.
안 했어? 그럼 다행이네.
뭐 나 죽을 뻔. 점프. 오! 야, 나 봐봐. 너 못생겨.
긴장해.
야, 뭐 거의 다 왔어. 한참 모르는데.
무슨 소리야, 바로 앞에 너가 보여.
나 여기서, 나 여기서 떨어졌어.
어? 화면이 왜 갑자기.
나 지금 여기요.
긴장해, 딸기로 먹자. 응? 아, 에이에스엠알이구나. 아스무르. 삐. 아, 거기야? 내가 따라잡겠네. 바로 나 거기 뒤에 있어. 어! 나 딸피.
너 딸피. 나 떨어졌어.
어. 어, 아싸, 내가 앞이다.
가자!
가버려. 안 돼, 안 돼, 내가 너가 잡아라. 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된다고, 안 돼.
나, 우와. 너. 우와, 잠깐만.
잡아라.
<laughs> 아, 와, 와, 겁나 웃겨.
에라이. 와, 대초마을이야. 따다다다. 사 분 남았습니다.
그럼 나 여기서 기다리기만 해도 내가 이기겠다.
어, 그래? 그럼 기다려봐.
싫어.
그래, 축하해.
꽥! 오! 도망쳐.
비켜라, 간다.
따따따라다다라다따따 뛰뛰뛰어. 한참 뒤인데? 도망쳐!
예, 내가 간다.
도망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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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!
지름길 성공!
에?
보세요. 저 이 층이에요.
너 못생겼어요.
네, 축하해요.
기억.
네.
나요. 나 죽을 거다?
그래, 그럼 내가 더 좋아. 참고로 진 사람한테는 아, 무슨 소리야, 사 분 남았는데.
이 분 남았습니다.
그리고 진 사람한테는 이긴 사람한테 십 로벅스 줘야 합니다.
나갑니다.
예, 아니에요. 예, 나가지 마!
들어갑니다. 나 안 찍고 있는데 지금.
무슨 소리야.
찍고 있어?
찍고 있잖아.
그건 B 해.
편집!
야, 나, 야, 나 시프트 안 키고 해볼게. 야, 너, 야, 너도 시프트 안 키고 해봐.
그래?
아, 시프트 안 키고 어려운데 두두두두.
아! <gasps>
아, 그래. 너 나간 게 후회되지 않아?
아니, 전혀.
전혀?
응. 오히려 십, 어, 삼 분 남았습니다.
삼 분 남았는데 우리 이 층에 있는 거 실화야?
그러게. 음, 이거 웃겨. 일 인칭 해야겠다, 나. 됐다. 나 이제 나 일 인칭만 할 거야. 어, 나 떨어졌어.
아싸! 하면 죽어.
나, 나 태초야.
축하해.
나 나갈래.
안 돼. 여러분, 지금 저는 실제로 지금 딱밤 맞기 지 일 초 전입니다. 고고니.
<coughs> 너 바보.
오.
야, 나 술래잡기 하자, 여기에서.
안 돼.
왜?
콘텐츠는 콘텐츠대로 해야지.
나 나갈 거야.
있어?
안 할 거야, 나 콘텐츠. E F 해봐야지.
어차피 안 될 거야.
야하하하하하.
야, 내 거야, 뭐해?
나 버그하게 할 거임. 버그하게. 버그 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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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I B S F S B D D D D 싹싹싹싹.
오케이. 나는 내 친구한테 치쿤을 받았다.
야, 봐봐.
야! 이렇게 소리 지르면 뭔가 좋을 것 같아. 삐.
<laughs>
응.
아, 쌈 사람은 승인 방송.
자, 삼 분 남았습니다.
나 나갈 거야.
네, 안 돼?
나 나갈 거야.
지금
야, 우리 태초에서 한 번 더 다시 시작하는 거 어때?
안 돼. 자, 그러면 끝.
빠빠라빠빠빠빠.
내가 이긴 걸, 내가 이긴 걸로.
콘텐츠 하지 말자.
자, 내 거 폰으로, 아야, 바로 여기 있잖아, 이 사람아. 요, 아, 초보자. 여기로 오라고, 이 사람아. 말 안 들려? 일로 오, 아이. 자, 여기, 여기로 와, 여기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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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 와, 여기로 와.
왜 안 되냐? 저번에 했었는데.
아이씨. 야, 빨리 바꿔.
왜 안 돼?
야, 빨리 바꿔! 이. 자, 이렇게 해봤는데요.
도망쳤어. 키읔.
네, 그러면 저는 첫 영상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안녕.